비가 와서 가는데 아직 우리 까망이가 안 왔어요. 저쪽도 가볼까? 저쪽도 안 왔어요. 저희 몽구스를 제가 찾아왔어요. 보시면 까망이 많이 먹어. 아이고 이뻐라. 우리 까망이 많이 먹어요. 특식이래요. <laughs> 까망아, 사라도 많이 먹고 가야 돼. 약도 먹고. 아이고 이뻐라 우리 까망이. 비 오기 전에 많이 먹고 가요. 비 오기 전에 갔다 와야겠어요. 길을. 이건 뭐야? 이건 뭐야? <laughs> 미치겠다. 자기구나. <laughs> 저도 어쨌든 바둑을 봐봐도 저기에 고양이가 있어요. 지금 거든요. 따라가야 될 거예요. 이렇게 우리 애기들 다 이렇게 해준 것 같아요. 어, 이게 어머! 바둑아! 바둑아! 할머니야! 바둑이구나! 바둑이가 산으로 왔구나. 이렇게 채워주고 물 깨끗이 씻었어요. 우리 바둑이 이쪽으로 왔네요. 아, 모기가 장난 아니에요, 지금. 아이고. 바둑아 만난 거 좋아. 뒤에 저기 물방울. 저건 파도 다 비가 오니까 많이 온다. 비가 오니까 아, 바닥도 젖어있고 무릎도 젖어있고 그리고 잠깐 비 아무 사이가 없어요. 산소를 쳐서 모기가 정말 죽이네요. 아이고, 그래도 밥이 하나도 없네. 예. 비가 와도 다 막고 있는데 이렇게 동영상이나 찍고 있으니 아유 참 됐다고 한심하네요. 그죠? 아까워. 물 좀만 떨어져도 아까워요. 산이라 물 길르기도 힘들고. 모기 봐봐요, 모기. 아씨, 완전히 제가 오늘 모기 밥이 됐네. 아주 그냥 바닥은 비가 와서 촉촉하고. 아휴, 못 먹는 버섯. <laughs> 나가는 길에 너무 신기하죠? 비가 오는 날은 아이고 거미가 아휴, 나왔어요, 나왔어요. 아휴, 여기만 오면 이제 확 튀고 좋아요. 저건 치우지도 않네. 어디 코순이가 여기 있었는데 오늘 있을까요? 가시가 나오고. 아, 여기도 밥이 없죠? 들이 다 비었어요. 이렇게 엉망이고 그릇도 씻어야 되겠어요. 이걸로 이걸로 씻어서 일단은 배치를 하고. 아휴, 어렵네요. 비 좀 그만 왔으면 좋겠어요, 진짜. 코순이가 안 보이네요. 먹을 게 없어서 어디로 가버렸나. 아휴, 일단 밥 채워주고. 아휴, 그리고 비가 안 온 날 점검을 해야겠어요. 모기가 세상에 물바다가 됐어. 하늘 봐봐요. 또 비 올 것 같아요. 얼른 주고 내려가야겠어요. 정말. 어머, 야옹 있다, 여기도. 양아, 양아. 음, 맘마 주러 왔어, 맘마. 맘마, 밥 먹자. 엉망이에요. 밥은 밥도 하나도 없었네. 보이나요? 저기. 아, 이거 당기는 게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네. 보리야, 이렇게 오래간만에 보았어. 우리 보리. 응? 아이고, 귀여워. 보시면, 어, 안 돼, 왜. 보리야, 보여? 거기 있네. 할머니 보리. 보리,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보리 배고팠겠다. 니네들 밥이. 가는 데마다 밥이 하나도 없었네. 얼른 먹어 와서. 간식 어디다 주고 왔니? 너는 이파리가 없네. 먹으라고 주고 가요. 보리 많이 먹어. 간다. 안에 밥이 하나도 없네요. 일단 이거는 놔두고 갔다 와서 집에 가서 다시 가져와야 되겠어요. 사료 다 가져왔는데 하나도 없이 다 줬거든요. 간식이나 좀 놔두고 가야겠어요. 여기다가 간식만 좀 주고 집에 얼른 갔다 와야 되겠어요. 사료가 부족해요. 삼순이가 저를 보고 도망가고 있어요. 맘마 가져왔어. 간식 먹었어? 삼순아 또 비 온다. 얼른 피해라. 또 도망갔어. 어디로 갔지? 삼순아, 할머니 사료가 부족해갖고 집에 갔다 왔잖아, 요년들아. 이제 어디로 들어갔겠지 뭐. 할머니 다 가져와서 밥, 밥 니네들. 아이고, 밥 채워주고 집에서 갔다 왔어요. 이제 갑니다. 어여 먹어.